안녕하세요. 호박부동산 김창준 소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이 구블럭에 현재 매물이 나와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리고 이 구블럭의 특징적인 부분, 이 컨디션적인 부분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이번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어, 오 블럭의 준공이 이제 완공이 유월 삼십일로 지정됨에 따라 가끔 있는 매수자분들이 이 오 블럭에 좀 집중돼 있다가 이제 건너편에 있는 육 블럭, 구 블럭의 외형을 같이 보시기 때문에 같이 좀 비교하시는 경우들이 번번이 있으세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아무래도 육 블럭, 구 블럭을 브리핑 드린 자료들이 좀 지난 자료다 보니까 정보력이 조금 없는 분들, 아직까지는 좀 그 부분을 캐치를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구 블럭 또는 이제 이후에도 뭐 육 블럭, 칠 블럭, 팔 블럭을 계속 순서적으로 한 번씩 이 매물의 정도, 이 시세, 정확한 특징을 한 번씩 더 살펴드릴 거기 때문에 구 블럭서부터 오늘 좀 시작을 하고 오 블럭과 어느 차이점이 있는지, 이 건물의 특징적인 부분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짚어보면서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의 좀 경쟁력 있는 매물, 그걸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뒤에 보이시는 부분은 구 블럭 전체적인 외형도입니다. 구 블럭 분양 당시에 이제 준비되어 있던 모델하우스 내에 있는 모형도였고, 어, 이때 뭐 신규 분양일 때만 해도 이 전체적인 모형도, 단면도를 보시고 좀 더 컨디션적인 부분을 체크하시기, 도면만 보시기엔 좀 불편하시기 때문에 감이 안 오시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외형이나 단면도를 보고 판단이 가능하셨지만 지금은 그 단계가 아니시기 때문에 제가 하나씩 좀 짚어드리겠습니다. 외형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구간 오 층까지의 구간이 드라이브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약간의 격차를 두고 좀 뒤쪽으로 물러나는 약간의 그 삼각형 형태로 뭐 빠지는 그런 건물적인 특징, 그리고 육 층 정원에서부터 오피스가 분리돼서 케이에이와 케이비로 올라가서 이십 층에서는 만나는 구조. 이 전체적인 외형도를 실제로 보신 분들은 아마 현장에서 느끼셨겠지만 어, 오 블럭과는 굉장히 다른 디자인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마 실제로 보시면은, 실제로 완공된 시점 이후에 보시면은 그의 경쟁력이 어느 정도인지 아마 가늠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전체적으로 그 뒤쪽에서 도면을 보고 하나씩 좀 간단히 살펴드리겠습니다. 네, 지하 이 층서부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뭐 코어는 양쪽으로 준비되어 있고, 지하층서부터 들어가 있는 드라이브인, 위쪽. 실제로는 지하 일 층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 산 쪽과 레벨 차이 때문에 들어가는 구간, 들어가는 구간을 보시면 실제 일 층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앞쪽에 보이는 상가도 실제 일 층, 뒤쪽 구간이 산 쪽에 묻혀 있기 때문에 지하로 표기가 되어 있고 앞쪽은 실제 대로변과 이어진 일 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구조를 가지고 드라이브인이 오 층까지 올라갑니다. 드라이브인 구간 올라가서 직선 타입으로 계속 전진해서 오 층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 층까지 올라오면은 사 층 한번 더 다시 보여드릴게요. 사 층에서 올라와서 오 층 올라갈 때만 한번 반원을 그리시면서 올라가는 오 층의 구조입니다. 어, 오 블럭이 워낙에 드라이브인의 그 설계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에 반해 육 블럭, 구 블럭을 같이 비교해서 보면은 어, 육 블럭은 계속 반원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타입이시고 구 블럭 같은 경우에는 직선 타입으로 사 층까지 올라가다가 오 층까지 올라가는 구간만 반원을 그려서 올라가는 타입입니다. 구조적으로 봤을 때 구 블럭의 드라이브의 장점이 좀 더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서 뭔가 호실을 선점을 하실 때는 꼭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뭐 꼭 드라이브인이라고 해도 이 부분적인 이 코어의 위치 항상 확인을 하셔서 컨디션 체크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육 층을 보여드릴게요. 육 층은 중간에 있는 큐브형 오피스 열 개, 뭐 이거는 뭐 워낙에 받기가 어려웠던 품목들이기 때문에 이 품목을 제외한 다른 오피스들은 정원층 내에 있다라는 이제 특수한 장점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, 오피스가 시작되는 육 층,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칠 층서부터 보여드릴게요. 칠 층서부터 상층부까지 이 도면상에 파란색으로 표기된 부분이 있습니다. 이 파란색으로 표기된 부분은 flex 오피스입니다. 일반 오피스보다 약간 평당 분양가가 비쌌고 거기에 웬만한 빌트인 뭐 싱크대 시설이라든지 웬만한 시설들이 화장실을 제외한 시설들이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어, 어느 정도 좀 뭐, 뭐 숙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오피스텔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신 분들한테는 일반 오피스보다는 경쟁력이 있는 상품이라 보시면 됩니다. 각 층별로 조금씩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뭐 동일한 층으로 올라가면서 호실에 조금 차이는 있는 부분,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다 동일합니다. 네, 위에까지 쭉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십사 층, 십사 층에서 멈춘 이유는 십사 층은 중간 정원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중간에 뭔가 좀 휴게 시설을 좀 이용한다든지 그러신 분들은 육 층까지 안 내려가시고 그냥 십사 층 내에서 해결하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이제 그런 부분도 같이 설계 도면을 검토를 하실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빠르게 넘어갈게요. 네, 십오 층, 십육 층, 십칠 층, 십팔 층, 십구 층, 네, 십구 층의 특징적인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. 이 중간에 어느 정도의 커뮤니티가 전체를 이어주면서 합쳐져 있는 거고, 하지만 이십 층을 올라가면은 이십 층은 내려다보는 수준의 오피스가 분리되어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먼저 간략하게 전체적인 드라이브인이나 이 오피스의 컨디션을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그럼 이제 오피스에 대한 전체적인 이 지금 구블럭의 특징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매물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지하 이 층 도면서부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오 블럭을 접근하시는 분들이 말씀드렸지만 육 블럭, 구 블럭의 앞쪽에 외형이 보이기 때문에 같이 비교를 하십니다. 실입주 하시는 분들은 직접 쓰실 용도기 때문에, 어, 당시에 뭐 투자자분들이 검토하셨던 그런 컨디션의 체크보다는 좀 더 면밀히 체크하는 게 맞고, 그 부분을 이미 충분히 검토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비슷한 컨디션의 육 블럭, 구 블럭을 같이 지금 보고 있어요. 어, 말이 길어졌지만 일단은 뭐 지금 현재 분위기가 워낙에 마피, 계약금 포기 이런 쪽이기 때문에 매물이 접수되어 있는 건 이미 충분히 많이 있지만, 지금 문의 들어오시는 경우 가장 큰 마피가 어떤 거냐, 계약금 포기가 어떤 부분이 있냐, 어떤 호실이 있냐를 질의해 주시기 때문에 그거를 위주로만 몇 가지만 살펴드리겠습니다. 정확한 호실을 언급하는 경우에는 조금 문제가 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생략하고 어떤 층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 정도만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지하 이 층 부분, 어, 실제 일 층에서 한 층을 내려가게 되는 구조입니다. 이 부분. 그리고 지하 일 층, 이 부분에 계약금 포기분이 하나 정도가 있으시고 마피 한 이천 정도에 떨어지는 물건이 몇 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, 일 층 내에도 지금 계약금 포기분이 하나 정도가 있습니다. 중간에 피가, 어, 뭐 마피가 조금 생각보다 작거나 마피도 뭐 좀 큰 거를 위주로 설명해 드리다 보니까 만약에 특정 호실이 필요하다, 어떤 호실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그 부분을 먼저 호박 김소장한테 전화를 주셔서 접근하시는 방식이 훨씬 빠릅니다. 제가 모든 호실들을 다, 모든 마피의 물건들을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전화 상담을 해주시면은 제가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중간층도 어느 정도 마피가 형성된 물건이 있고, 오 층, 오 층 내에 계약금 포기분이 지금 있습니다. 그리고 오피스 구간인 육 층 마피에 해당하는 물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피스의 구 층, 오피스나 flex 오피스 쪽에 이제 계약금 포기의 물건이 몇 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뭐 상층부도 기본적으로 마피들이 형성되어 있는 물건이 꽤 있지만 지금의 상황에서 이제 비교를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오 블럭과 같이 비교를 하시기 때문에 오피스는 오 블럭과 겹치는 구간이 크지 않으세요. 오 블럭은 십삼 층, 십사 층만 오피스가 들어가는 구간이고, 이 구 블럭 같은 경우에는 육 층서부터 이십 층까지 전체가 오피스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선택지가 많습니다. 하지만 드라이브인의 구간이라고 하면은 오 블럭과 이 구 블럭의 특징적인 부분이 워낙에 다르고 외형가, 이 전용 면적에 대한 차이가 워낙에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분명히 들어오시는 실입주자분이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내가 필요한 평수가 몇 평 정도신지 무조건 마피에 얼마 금액만 가지고 접근을 하실 수는 없어요. 전화 상담을 하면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외형가가 틀린 상황에서 마피가 동일하게 삼천이 들어가 있다라고 해도 그 기준이 같지 않기 때문에 평수 대비 컨디션 대비 그 비슷한 물건을 대비해서 봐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일단은 원하시는 평형대와 물건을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육 블럭, 구 블럭, 오 블럭을 비교하거나 또는 향기로 쪽에 칠, 팔 블럭 물건에 비교를 해서 그 중에서 원하시는 호실, 맞는 호실을 제가 최적의 조건으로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좀 오늘은 좀 말이 길어졌지만 전체적으로 오 블럭, 육 블럭, 구 블럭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 부분에 좀 질문을 하시고 뭐 이거를 갖고 가는 게 나으신지, 등기를 하시는 게 나으신지, 손해를 보더라도 전매를 하시는 게 나으실지, 임대를 가는 게 나으실지에 대한 고민 상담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좀 말이 길어졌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는 현장에 나가서 또는 사무실에서 구 블럭이 아닌 다음 시간에 뭐 육 블럭이라든지 칠, 팔 블럭에 대한 브리핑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